세계 중앙은행들은 이런 고물가와 경기 둔화를 같이 만날 때 뭐를 먼저 선택합니까? 경기를 부양시키는 걸 먼저 선택합니까? 아니면 그 고물가를 잡는 걸 먼저 선택합니까? 둘 중에 물가를 먼저 잡자가 바로 의사결정입니다. 2022년 초고물가를 만났었을 때 그때도 똑같이 연준은 금리를 인상했었죠. 기억하시죠? 22년에 0.75%포인트씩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합니다. 자이언트 스텝을 연거푸 4번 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빅 스텝 금리 인상하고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해서 그냥 단숨에 5.5%의 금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물가를 잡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시기 22년 긴축의 시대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지금은 물가가 나름 물가 상승률이 목표하는 수준에 가까워지면서 미국, 영국, 캐나다, 한국, 스웨덴, 유로존, 스위스 모든 기축통화국들이나 선진국들이 금리를 적정한 수준으로 인하해 왔거든요. 목표하는 물가 상승률 2%에 도래하니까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국제유가가 급등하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초인플레이션이 야기된다. 그러면 다시 2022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금리를 애써 인하해 오던 시대에서 다시 인상하는 시대. 그러니까 국제유가 상승, 그것이 인플레이션을 불러오고 그 인플레이션 상황이 정말 심각하게 야기가 된다면 그러면 다시 초긴축의 시대로 건너갈 수 있다.